파이낸스 아시아에서는 메이저 코인 거래를 지원합니다. 모두가 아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같은 코인 거래를 지원하며 프로그래밍된 인공지능 AI 기반으로 로드바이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AI 거래는 이용자 개입이 없이도 시스템이 24시간 암호화폐 및 선물 거래를 매수, 매도하여 자동으로 trading을 진행합니다. Auto trading은 이용자가 설정한 최고가와 최저가 사이에서 저가 매수, 고가 매도를 반복함으로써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동거래 서비스입니다. 한번 설정해두면 24시간 365일 자동 거래가 이뤄져 이용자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며 목표 금액을 설정함으로써 설정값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거래를 중지할 수 있습니다. 초보자도 단순히 투기성 거래가 아닌 시장의 변동성에서도 모바일 혹은 PC 환경에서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AI 자동거래 서비스를 파이낸스 아시아에서는 회원가입만으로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.